아니 그 뭐 여기 아버님도 나와 계시지만 김민종 선수는 진짜 마장동의 아들입니다. 뭐 저희 그 소위 말해서 육수저죠. 예, 진짜 운동 선수로서는 어떻게 보면 정말 이렇게 축복이 아닌가 할 정도로.
학교 이제 등교하기 전에 아침에 삼겹살 구워 먹고 가는 게 좀 저는
야,
이게 그러니까 등교하기 전에는 상대적으로 많이 안 먹지만.
당연한 거라고 생각. 아니, 저는 이렇게 어릴 때부터 엄마한테 밥 해달라고 계속 깨웠대요. 그래서 이제 삼겹살 구워 먹고 <laughs>
아 그러니까 밥을 먹으려고 어머님을 깨웠어요.
네, 저희 이렇게 남매들이 다 와서 깨웠는데 이제 삼겹살 먹고 가는데 전 삼겹살 당연히 다 먹고 오는 줄 알고 이제 네, 근데 냄새가 나잖아요.
<laughs> 아, 그럴 수 있지. 아, 예, 예.
이게 삼겹살 냄새가 나는데 애들이 아침에 삼겹살 먹고 왔냐 그래서 뭐 먹고 왔다. 그래서 뭐 당연스럽게 얘기를 했는데 뭐 아침부터 <laughs> 삼겹살을 먹냐고.
<laughs>
당연한 거 아니니까 아니라고 해서 그때 좀 충격을 좀 받긴 했습니다.
제가 그 예전에 쿵쿵따 할 때 호동 형이 아침으로 삼겹살을 먹는다고 그래서 아침부터 삼겹살을 먹어요? 먹지 않아요. 다들 삼겹살 구워 먹자. 야, 진짜 실제로.
그럼 아버님 입장에서는 이제 아버님 먼저 제의를 하신 거예요? 뭐 어떻게 하다가 그 분위기가 형성이 됐습니까?
고기 먹는 분위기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네.
근데 우리 집 식구들이 그렇게 다 고기를 좋아해요.
아, 너무 이제 좋아하시니까 늘상 고기를 뭐, 예,
그러니까 직업이 또 그런 거다 보니까 가까이 있으니까는 뭐 뚝뚝뚝 쓱 잘라서 먹기도 하고.
예.
그래서 뭐 우리 집 애들은 다 커요.
아,
이게 거진 한 7 식구가 900kg가 나가는 것 같아요.
와.
아, 일곱 식구예요?
저희 집은 이제 강아지도 커가지고 저희 집은 강아지도 커서
아, 강아지를.
강아지도 커요?
네, 골든 리트리버.
품종이 어떻게 돼요? 아, 골든 리트리버.
네, 저희는 작은 거를 가족이라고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아, 그러면 크게.
아, 작으면 가족으로 인정을 안 해요?
안 합니다.
그 같이 이렇게 김민종 선수 그 댁에 한번 가본 적 있어요?
저는 가봤어요.
아, 김원 선수 가봤어요. 아, 가서 뭐 같이 드셨습니까?
반찬이 다 고기. <laughs> 예.
반찬이랑.
끊임없이 이 고기를 나와서 고기를 먹으면 이제 그 다음에 막 쪽갈비 이런 거 나오고 등갈비 나오고 <laughs> 고기 종류.
야, 정말 행복하다. 아, 그 혹시 플랜카드 같은 거 안 거셨어요?
시장하고 마장동 근처에는 한 열댓 개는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걸려야 돼. 이게 동네에 걸려야 되거든요.
예.
이준환 선수 좀 동네에 좀 플랜카드 좀 걸렸습니까?
저 어머님 미용실 하시는데
예.
아,
미용실 앞에 이렇게 제 사진이랑 플랜카드 이렇게 어머니께서.
야, 어머님은 주특기가 뭐세요?
<laughs>
그 파마세요? 아니면
아, 조셉. 그걸 주먹이, 아, 물론 뭐 그 표현도 맞는 표현이긴 하지만, 예, 주먹이요.
주종목이 우리가
파마 커트 뭐, 예.
제 분석으로는 이 커트 기술이 좀 더.
아, 커트 기술.
네.
아, 커트 기술이.
아니 그 저 우리 허미미 선수도 좀 경기 얘기를 좀 해보자면 사실 그 결승에서 예, 이 사실은 그 이 지도를 받으면서 은메달을 따게 됐는데 혹시 좀 경기를 하고 나서 아쉽거나 그러진 않으셨어요?
제가 의장인 줄 몰랐는데 그래서 지도 받아서 너무 아쉬웠는데 그래도 뭐 어쩔 수 없고 그냥.
네. 그러니까요. 또 그게 또 어머니가 일본 분이라 허미미 선수는 아까도 얘기 드렸습니다만 이제 한일 이중 국적을 가지고 계셨죠. 성인이 되면서 이제 국적을 택했어야 했는데 그 과정에서 할머님 말씀이 많이 영향을 미쳤다고 해요. 예, 할머니께서 뭐라고 얘기를 하신 건가요?
한국에서 올림픽 나가면 좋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 그러셨군요.
네. 할아버지 유언으로 한국에 왔는데 사실 한국 대표로 이렇게 시합을 나가는 건 엄청 행복하고 정말 너무 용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또 허미미 선수는 잠깐 그 어제 일정이 뭐 뉴스에도 나오고 굉장히 많이 좀 공개가 됐어요. 예, 우리 또 현조 할아버님이시죠? 허석 선생님 묘소에 좀 그 다녀오셨죠?
네.
뭐라고 인사를 좀 드리셨습니까?
다음에는 꼭 금메달을 가져간다고.
아, 그렇게 얘기를 드리고 오셨어요. 아, 사실 오늘 우리 세 분이 이렇게 나오셨지만 바로 그 한 분이 지금 이제 허미미 선수의 소속팀 감독님이세요.
아, 예.
예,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사실 그 허미미 선수의 우리 그 현조 할아버님이시죠? 예, 직접 그 감독님이 찾아주셨다고 해요.
예.
아, 이거 어떻게 찾게 되신 겁니까?
아, 허미미 선수가 처음에 한국에 이제 왔을 때 혼자 외롭게 가족도 없이 그렇게 힘들게 훈련하고 이런 모습이 제가 너무 좀 마음이 아파서 이제 한국에 이제 먼 가족이라도 있으면 좀 한국에 적응하는데 좀 조금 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그 이제 본적지에 찾아갔는데 그 아마 허석 선생님의 자손일 가능성이 수도 있다.
네. 네. 아. 아. 아.
그래서 이제 직계 자손이라는 거를 확실히 이제 그거를 찾았습니다. 마을에 지나가시는 그 할머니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님한테 이 주소지에 혹시 허씨 성을 가지신 분들이 예전에 살고 있지 않았나 제가 그래 여쭤보니 아마 허씨 집안이면 그 예전에 그 독립운동을 하신 분의 아마 자손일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그래서 제가 그 마을에 있는 면사무소나 이제 또 군청 또 이제 그 경북도청 그다음에 뭐 보훈청까지 그렇게 해서 제가 좀 일일이 발품을 팔아서.
그렇게 해서 허미미 선수한테 이제 알려줬습니다. 그러니까 허미미 선수도 굉장히 놀라면서 굉장히 이제 기뻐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진짜 진짜 놀랐고 그때부터 엄청 시합을 나갈 때 엄청 긴장도 되고 좀 잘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들고 저도 진짜 유도 좀 열심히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너무 생각이 하는 것 같아요. 훈련할 때도 도복 입을 때는 꼭 한국 그 태극마크 있는 거 입고 운동하다가 보면 좀 힘이 나니까 그래서 하고 있어요. <laughs> 아쉽게 은메달이라서 다음에는 꼭 금메달 챙기고 간다고 말씀했습니다.